박영선 후보자가 갑자기 유방암 이제 얘기에 대해서 나오니까 이게 도대체 무엇일까라고 많은 국민들께서 궁금해하셨을 것 같아서 제가 좀 쉽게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그 청문회라는 건 사실은 그 청문회 후보, 그러니까 장관 후보자들, 대상자들, 이분들은 어, 유리벽 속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의원들이 다 궁금한 거 전부 물어볼 수밖에 없는 그런 게 청문회거든요. 근데 윤한홍 의원이 사실 이런 제보를 받았다고 해요. 박영선 후보자가 특혜 진료를 받았다라는 제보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 내용을 보니까 보통 왜 우리가 그 좋은 병원, 큰 병원에 입원하거나 진료를 받거나 치료를 받으려고 하면 보통 삼 개월, 사 개월, 오 개월, 육 개월, 늦게는 일 년 정도 막 기다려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분은 당일날 예약하고 바로 치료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저도 정말 의아해하는 건데 병원 옆에 의학박물관이 있는데 모든 치료기나 이런 거를 의학박물관으로 옮겨서 혼자 진료받았다는 그런 제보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물어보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런 제보를 받은 의원은 당연히 물어보겠죠. 핵심은 이거 아니겠습니까? 진짜 국회의원이었기 때문에 힘 있는 국회의원이라서 특혜를 받았나? 그럼 그 특혜는 뇌물로 연결이 되나 안 되나? 이거 당연히 물어보지 않겠습니까? 왜냐? 국회의원 시절에도 이런 특혜를 받았는데 장관이 되면 얼마나 많은 특혜를 받겠습니까? 당연히 이런 의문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거 질문했더니 황당하게도 박영선 후보자 딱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내 유방암 진료 기록 요구는 여성 성희롱이랍니다. 아니, 특혜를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에 대한 대답은 안 하고 갑자기 성희롱 얘기를 꺼내는 겁니다. 더 나갑니다. 여성에 대한 모멸이랍니다. 또 민주당 여성 의원들 더 나갑니다. 여성에 대한 모욕이자 인권 침해랍니다. 그러면 박영선 후보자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질문하면 안 됩니까? 모든 게 다 인권 침해입니까? 이건 도대체 그 머릿속에 어떤 머릿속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아들의 이중 국적에 대해서 물어보면 안 됩니까? 그건 외국에 있어서 자료 못 준답니다. 그 다음에 아들 진료, 아들 관련해서 뭐 물어보면 다 안 된답니다. 그 다음에 남편에 대해서 물어보면 또 그것도 안 된다는 거예요. 국내에 없기 때문에. 그럼 뭘 물어보라는 거죠? 그 다음 일본의 집 한 채를 가지고 있다는데 그런 거 궁금하지 않습니까? 왜 일본의 집 한 채를 갖고 있죠?
다 이상하잖아요. 근데 이런 걸 질문하면 공격을 자기는 답변을 안 하고 다른 사람 공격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갑자기 자유한국당 제일 야당 대표인 황교안 대표에게 또 총을 날립니다. 그게 뭐냐면 김학의 성동영상 씨디를 꺼내 보여주면서 자기가 이런 사람 차관시키면 안 된다고 황교안 당시 장관한테 얘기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 말을 청문회장에서 합니다. 본인 청문회장에서. 왜 그럴까요? 정작 본인이 답해야 되는 건 하나도 답을 안 하고요. 상대방을 그런 식으로 공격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공격도 제대로 된 사실관계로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아니면 말고식이에요. 왜냐? 그로부터 몇 시간 후에 기자들이 물어봅니다. 진짜 씨디를 보여준 거냐고. 그러니까 거기서 얘기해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씨디 보여준 적이 없대요. 재생해 준 적도 없고 그 씨디 자체를 보여준 것도 아니라고 기자들에게 답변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본인은 집이 네 채인지 세 채인지 이거 가지고 허위 사실이라고 하면서 사과하지 않으면 고발하겠다고 난리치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이 씨디에 대해서 황교안 대표에게 어? 허위로 말해놓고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해요. 사과 한마디도 안 해요. 그러면 우리 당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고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다음에 저는 검사 출신이었기 때문에 한 가지 더 의문을 제기합니다, 여러분. 도대체 그 당시에 김학의 성 동영상 그 씨디, 이거는 도대체 어떻게 입수했을까요? 수사, 수사하고 있었을 텐데 그거는 수사 기밀 아닙니까? 그거를 국회의원들이 맘대로 받아가지고 볼 수 있습니까? 그러면 박지원 의원한테 받았다고 하는데 박지원 의원은 도대체 누구로부터 받았을까요? 이거 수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것을 경찰이 줬다는데 그러면 그 누구 어떤 경찰이 줬을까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공무상 기밀에 대한 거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번에 이 박영선, 이 김학의 성동영상 씨디 부분 제일 야당의 대표에게 아니면 말고식으로 허위 사실로 공격한 이 지점에 대해서는 엄, 엄하게 저는 처벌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우리가 고발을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진짜 청문회를 받는 사람이 오히려 이 국회의원들의 질문에 대해서 해명하지는 못하고 오히려 그것도 사실도 아니야. 거짓말이야. 어? 자신이 황교안 당시 법무부 장관에게 씨디를 보여주면서 이거 심각하다. 그랬더니 나중에 돌아서 나와서는 씨디 보여준 적 없다. 진짜 국민들을 완전 우습게 생각하는 겁니다. 국민들을 진짜 개 돼지같이 생각하니까 거짓말은 밥 먹듯이 하고 이 청문회장에서 실시간 생방송으로 모든 방송국이 찍고 있으니까 그 위기를 모면하고자 이런 사람이 지금 장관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리고 유방암에 대해서 진료할 때 그것에 대해서 당일 예약했는데 당일 바로 진료가 되고 그것에 대해서 특혜가 있었는 거 아니냐라고 윤한홍 의원이 제기했더니 그거에 특혜 있고 없고 얘기는 하지 않고 뭐 여성의 수치다, 유방암이 어쩌고저쩌고. 아니 진짜 하, 이런 사람이 작년에 서울시장 후보, 서울시장 하겠다고 나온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서울시장이 됐으면 어, 어쨌겠습니까 여러분들? 예? 이 사람이 지금 언론인 출신인데 뭐 중소기업 벤처 장관? 도대체 자신의 전문성과 무슨 관계가 있죠? 예? 아까 여기 채팅창에서 아 청문회장 보다 보다 진짜 열불난다 이렇게 하시는 분을 제가 봤는데 너무나 공감이 되네요. 이 청문회장을 계속 다 보셨다면 정말 암이 걸렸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 저, 검사 출신이다 보니까 정미경 최고위원님이 그 뭐 고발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자유한국당이 이에 대해서 마땅한 좀 조치를 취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추천, 구독, 공유, 후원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킵니다.